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야, 임준혁 퍼트 좋아요.
아, 나이스 보기.
좋아, 재밌어?
이렇게 해서 임준혁 보기로.
재밌어?
지금,
경기가 그렇게 흥미롭거나 뜨겁거나 막 이러진 않지만 경기 스코어를 보면 박빙으로 올라가고 있어. 경기 내용이 들어서 그렇지 스코어 상황은 박빙이에요
아, 지금
우리 둘만 긴장됩니다.
지금.
<laughs> 너무 부끄러워서 아, 너무 부끄럽네요.
그렇죠.
나 다시 침착. 근데 저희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열심히 쳤습니다.
전환규가 첫 파를 하고
<laughs>
네, 전반 마지막 홀.
원업을 앞서가면서 입을 털기 시작했어요.
네.
네.
전환규
Nine all.
오? Good shot.
어, 지금 네.
완전 good shot. 전환규. 자, 아 진짜 저 근육 진짜 어디다 쓰나 모르겠지만 비건이
아웃.
어, 뭘 치고 있는 거야 지금?
짧지만 최고의 샷. 전환규 good shot.
갑자기 왜 그래?
이게 바로 따박따박 샷이라고.
자, 이렇게 되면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임준혁. 자, 하지만 임준혁 선수 잘 봐야 돼요.
네.
지금 파오인데 사백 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수만 없다면 가지고 올 수 있는 홀입니다.
자, 조금 더 가볍게 갈 필요가 있어요, 임준혁 선수.
임준혁. 티샷 좋아요. 와! 와, 임준혁 와! 와! 이거 이백 넘었어. 임준혁 와!
페어웨이.
와! 와, 임준혁 good shot!
페어웨이.
아, 오늘 롱기 기록합니다.
무섭다잉.
아, 똑똑해요. 예.
페어웨이.
아, 그리고 어, 이 경기를 어떤 분위기로 끌고 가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는 선수입니다.
똑똑합니다. 네. 알고 있어요. 네.
지금 전환규 선수가 good shot이 나오니까 지금 마음을 먹었어요.
네.
요때 한번 눌러줘야 되겠다. 하, 임준혁.
그런데 말입니다. 스코어의 비밀이 알고 싶습니다.
전환규 세컨 샷.
그것이 알고 싶다. 전환규의 topping. 아, 그러니까 뒷땅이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자, 벙커만 피하면 몰라요.
입이, 입이 방정 피했어요.
벙커만 피하면 괜찮아요. 네.
다행입니다. 아주 다행입니다.
이백만.
제가 볼 때 전환규 선수가 좋은 스코어를 기록하려면 저 고구마를 갖다 부러뜨리든가 버려야 돼요.
네.
자, 반에서 임준혁 선수 굉장히 유리하죠. 여기서 그냥 한 백이십 미터만 쳐놓고 바로 어프로치예요.
네. 네, 세컨 샷. 아, 좋아요.
그래요.
우측인데요.
살살 안 된다.
우측인데요.
돌맞이 위험해요. 돌맞이 위험합니다.
우측인데요.
돌맞이, 이야, 다행입니다.
돌격대. 와.
우!
어? 어?
왼쪽인데요.
이번엔, 이번엔 근데 정말,
왼쪽인데요. 왼쪽인데요.
돌밭으로.
돌아가면 아!
아, 이건 뭐 과감하게 한 백 미터 정도 친다라는 마음을 치는 게 좋을 거예요.
네, 과감하게 생각하면 백 미터인데 백
어렵다, 어렵다, 요거 어렵다.
음.
미터 과연 잘 칠 수 있겠느냐?
임준혁 서비스.
떨어졌죠? 잘 떨어졌죠? 잘 떨어졌죠?
어, 이거 짧아요. 짧아요. 벙커.
아, 빠집니다.
좋았어.
자, 이 정도면 느낌상 거의 한 안전하게 육십 미터 이상 친다라는 마음으로 스윙을 해야 됩니다.
네. 짧으면 벙커니까, 네.
네, 이건 육십 미터 이상 쳐도 돼요.
벙커는 무조건 넘기셔야 됩니다. 전환규!
좋아요. 나무 긁혔어요.
세다!
벙커 넘기려니까 그린을 넘겨버리는 전환규!
네, 저랑.
한 번 더.
기가 막히죠?
아, 피칭으로 풀 샷을 합니다.
아, 오십칠 도로 쳤었어야 되는데.
그렇죠.
피치 못할 사정으로 정말.
오십, 오십칠 도가 있나요?
아, 뭐 만들었다면 있겠. 본인이 일 도를 열 수 있죠.
오십칠 도.
아, 오십칠 도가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오십칠 도.
아, 진짜로?
오십칠 도.
기가 막히네. 처음 봤어요.
저는 호륙도 떠나가는
떠나가는. 자, 전환규 오십칠 도 샷. 자, 전반 마지막 홀.
남은 거리 십구 미터고요. 내리막이니까 좀 거리 생각해야 돼요.
아, 너무 생각했죠? 네, 나, 그린에 나가면,
한 번 더. 한 번 더.
그린에 나가면서.
한 번 더.
아니, 생각을 하루 너무 생각했잖아요.
아니, 생각을 좀 상시간에서 하셔야죠. 자, 전환규. 한 칠 미터, 팔 미터만 치면 돼요. 아, 이거 너무 짧아요. 너무 짧습니다.
아, 진짜 이번 홀은 좀 아까워요.
네, 많이 아깝습니다.
아, 아깝다, 아깝다.
네.
전환규 선수.
자, 이렇게 되면 또 임준혁은 또 그냥 공짜.
공짜죠.
네.
임준혁, 벙커샷. 아, 그래도 괜찮아요. 나왔습니다. 네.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생크죠? 왜
아, 손으로
아, 이게
웃으세요, 근데?
던졌어요?
아니, 아니, 나오는 게 말이 사실 안 되는
어.
아, 맞나요?
각이었는데.
자, 전환규 칠 미터. 자, 일단 분위기를 팔 번 홀에 막 살려드렸는데, 뭐 어찌됐건 전체적인 분위기로 봐서는 전환규 선수가 여기까지 이렇게 따라온 것도 대단하다.
네.
반대로 임준혁 선수는 아, 아까 연습, 아, 말씀드리는 순간 펫.
네.
아.
아, 지나갔죠.
네, 벙커입니다.
벙커예요.
벙커예요. 네.
이러면 다시 벙커입니다. 전환규. 우리가 어릴 때 놀던 놀이가 하나 있죠.
아.
하고 왔다 갔다.
전환규 전반 나인홀 파파이브 두 홀에서 열아홉 타치입니다.
사우디 왕자. 사우디 왕자.
아, 진짜. 파파이브 두, 두 홀에서 열아홉 타.
자기 채로 자기 공을 막았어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 가지 하고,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진짜. 아,
아, 아직도 안 끝났나요?
아.
네.
이렇게 많이 쳤는데? 네.
임준혁. 아, 저희가 정말 이렇게까지 두 홀 경기가 오래 갈 줄 몰랐는데 이게 멘트 때문에 오래 가는 게 아니라
네.
아.
경기 자체가 오래 갑니다.
임준혁도 벙커로 갈 수 있습니다.
오, 좋아요.
임준혁도 벙커로 갈 수 있어요.
야, 임준혁 좋아요.
나가죠?
이야.
나가죠?
아니요, 나쁘지 않습니다. 세웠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세웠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
아니, 뭘 포기하지 마.
뭘 포기하지 마, 끝났는데.
포기해, 그냥 포기해.
자, 자, 여기서 넣어버리는 거야.
이런 좀 포기할 홀은 포기해 그냥.
자, 우리에게 포기란 없다.
전환규 포기샷.
마라톤 경기.
전환규 선수 대단한 기록을 가지고 있네요, 지금.
어, 발 어드레스 폭이 좁아요. 폭이 좁아.
어, 오늘 신고 오신 건 키높이 신발인가요?
이거 짧죠?
됐어.
오? 나이스!
아!
자, 이렇게 해서
열여덟 타!
열여덟 타. 전반, 전반 파파이브 홀 두 홀 열여덟 타.
파파이브 두 홀에 열여덟 타.
아.
임준혁.
두 펀만 돼도 이 홀 승리할 수 있습니다.
네.
임준혁.
올스퀘어 만들 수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야, 임준혁 퍼트 좋아요.
아, 나이스 보기.
좋아, 재밌어?
이렇게 해서 임준혁 보기로 전반, 전반 올스퀘어로 끝납니다.
재밌어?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우리는 너무 재밌어.